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굴레를 벗어난 후파가 레이드 데이로 등장합니다. 굴레를 벗어난 후파는 그동안 엘리트 레이드로 풀리다가 이번에 레이드 데이로 다시 등장했는데요. 과연 이 녀석 성능이 괜찮을까요? 바로 알아보러 갑시다. 이월 십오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굴레를 벗어난 후파가 모든 체육관에서 등장합니다. 굴레를 벗어난 후파는 에스퍼, 악타입으로 벌레, 페어리 타입의 약점에 찔립니다. 벌레 타입에는 이중 약점에 찔리니 그동안 쓰지 않았던 벌레 타입 딜러들을 사용해보는 게 좋겠죠. 벌레 타입 딜러가 남지 않는다면 현재 오성 레이드로 풀리고 있는 러브루스 또한 좋은 선택입니다. 굴레를 벗어난 후파의 백 퍼센트 씨피는 날씨 부스트가 없다면 이천이백팔십구, 날씨 부스트를 받았을 경우 이천팔백육십이입니다. 그리고 이번 레이드 데이에서는 이로치 후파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마 본가 게임에서 후파 이로치가 아직 풀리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네요. 굴레를 벗어난 후파의 스킬 세트은 위와 같습니다. 에스퍼와 고스트 타입으로 스킬 세트을 통일시킬 수 있죠. 그 중에서는 고스트 타입으로 쓰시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에스퍼 타입의 경우에는 이미 많이 풀렸던 뮤츠라는 강자가 있기 때문이죠. 공격 정도값이 삼백십일이나 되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고스트 딜러로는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베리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마스터리그를 하면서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고베리에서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리고 굴레에 빠진 후파는 사실상 굴레를 벗어난 후파 하이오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굴레에 빠진 후파는 고스트 타입으로 자석 보정을 받을 수 있지만 굴레를 벗어난 후파에 비해 공격 정도값이 너무 낮기 때문이죠. 굴레를 벗어난 후파 레이드 데이 이벤트 보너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체육관에 굴레를 벗어난 후파가 등장하고요. 체육관에서 무료 레이드 패스를 최대 다섯 장 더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리모트 레이드 패스를 사용할 수 있는 상한이 이십 회로 증가합니다. 이 보너스는 이월 십오일 오전 열 시부터 이월 십육일 오후 한 시까지 적용된다고 하네요. 또한 이런 이벤트에는 유료 티켓이 빠질 수 없죠. 상점에서 오천오백 원을 주고 구입할 수 있는 티켓을 판매합니다. 항상 팔아, 항상. 체육관에서 레이드 패스를 추가로 여덟 개 더 얻어 총 열다섯 개의 무료 레이드 패스를 얻을 수 있고요. 레이드 배틀에서 이상한 사탕 엑스엘을 획득할 확률이 증가합니다. 레이드 배틀에서 받을 수 있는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별의 모래도 두 배 증가합니다. 보너스는 레이드 데이에서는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레이드 데이 이후로 후파를 자유롭게 폼 체인지할 수 있으며 포켓몬홈에 굴레를 벗어난 후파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이것도 소소하지만 좋은 변경점이네요. 오랜만에 풀리는 굴레를 벗어난 후파, 이로치는 안 뜨니 다들 고개채 많이 잡으시길 기원합니다.